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토양 만들기 노하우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금방 영상을 켜기 전에 로타리를 한번 쳤습니다. 3년 동안 작물만 키우다 보니까, 작물만 키우고 무경운으로 키우다 보니까 좀 흙 덩어리가 꽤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계속 갈고 있답니다. 이곳은 올해 안으로 블루베리 전용 하우스를 만들려고 준비 중인 곳입니다. 작년에 삽목에서 키운 듀크와 챈들러, 스파르탄, 유아노보, 메도우락 등 여러 종류의 묘목을 여기에 한번 식재하여 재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블루베리 전용 토양을 만들기 위해서 두 달 전부터 하우스 안에서 키우던 채소와 작물을 모두 수확했고요. 수확을 했지만 3년 동안 키우면서 비료와 농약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염류 축적이 걱정이 되어서 석회고토를 뿌리고 로타리를 많이 쳤답니다. 많이 쳤는데도 아직까지 땅이 별로 고르지가 않네요. 또한 유황과 와수 가축분 퇴비 그리고 피트모스를 뿌렸고요. 시간 나는 대로 열심히 치고 있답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전용 토양을 만듦에 있어서 꼭 기억해 두어야 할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블루베리를 몇 그루 화분에 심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피트모스와 펄라이트 혹은 피트모스와 왕겨를 최소 6대4 혹은 7대3 비율로 식재하면 무리 없이 블루베리를 키울 수 있답니다. 하지만 몇 그루가 아닌 노지에서 100그루 이상을 심으실 때는 일이 많이 복잡해지죠. 여러모로 신경 쓸 것이 참 많고 머리가 아파집니다. 배수의 확보, 원활한 통기, 그리고 부드러운 토양, 적절한 pH 조정 등 여러 것을 염두에 두고 토양을 만들고 식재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머리가 아파요. 거기다가 가장 큰 혼란을 주는 것은 정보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블로그든 유튜브든 모든 검색 가능한 곳에 너무나 많은 블루베리에 대한 정보가 넘쳐서 어떤 방식으로 해야 할지 가끔 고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역시 어떤 게 맞는지 맨날 며칠 고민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 정보로 인해 혼란에 빠져 가장 기본이 되는 정보를 간과하지 말라는 것을 전하고 싶어요. 다시 말해서 블루베리 재배의 기본이 바로 핵심 노하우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블루베리의 뿌리는 천근성이며 가늘고 약하고 과습에 굉장히 약합니다. 그러므로 토양이 부드러워야 하고 배수와 통기성이 좋아야 한답니다. 뿌리에 물이 오랫동안 머문 상태에서 온도가 올라가 버리면 산소 부족으로 뿌리 부패 현상이 진행, 배수가 잘 되면 산소 공급이 원활해서 뿌리가 건강하고 썩지 않는답니다.
부드러운 토양은 통기성이 좋으므로 뿌리가 더 잘 자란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는 산성 토양을 좋아한답니다. 북부 하이부시 계열의 품종은 pH 4.2에서 4.8의 토양이 최적의 토양이고요. 일반적으로 pH가 5.5를 초과하게 되면 양분을 흡수할 수 없게 된답니다. 비료를 주어도 먹지 못하므로 영양실조에 걸리거나 굶어 죽게 되는 것입니다. pH는 블루베리 재배함에 있어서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답니다. 그러면 통기성 확보와 적절한 산도 유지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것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배수와 통기성 확보를 위해 물빠짐을 좋게 해야 합니다. 백이나 화분 재배의 경우 초기에 토양 재배보다 비교적 생육이 좋은 까닭은 물빠짐을 확보하기 쉽기 때문이죠. 그에 반해 토양의 물빠짐은 많이 까다롭답니다. 마사토나 모래땅일 경우 구덩이를 파고 심는 것이 가능하나 점토질의 토양일 경우 구덩이를 파고 피트모스를 채워 넣는 방식으로 심을 경우 구덩이가 물 담는 그릇이 되며 피트모스의 보습력이 상승작용을 일으켜서 배수가 극히 불량한 환경에 놓이게 된답니다. 따라서 구덩이 식재보다는 구덩이를 파지 않고 토양 위에 올려 심는 올려 심기나 혹은 얕게 파서 올려 심는 절충식을 고려하는 것이 좋답니다. 어떤 토양이든 두둑을 만들어 토양 자체의 물빠짐을 확보하는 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리고 토양의 적절한 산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심기 전에 유황을 뿌려서 로타리를 치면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산도가 조정될 것입니다. 유황 같은 경우는 대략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난 후에 효과가 나타나니까 이 점 기억하시고요. 하지만 점토질 토양에 유황을 뿌려 산도가 조정된다고 해서 좋은 토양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유황은 오히려 토양을 다지게 하는 효과가 있으므로 통기성에 문제가 발생되어 버리죠. 따라서 유황 살포와 더불어 소나무 바크, 왕겨 등의 유기물을 다량 투여하면 어느 정도 통기성을 확보할 수 있답니다. 피트모스와 소나무 바크, 왕겨, 완숙 발효, 가축 퇴비를 적절히 섞으면 토양 속의 유기물의 함량이 높아져서 산도와 통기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답니다. 토양의 경우 기본 토양, 점토질 토양, 사질 양토 토양, 사질 토양 등의 다양한 기본 토양이 있는데요. 각 농장 토양에 따라 달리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점토질이 많은 토양일 경우에는 차라리 분재나 백 재배가 더 좋고요. 아니면 올려 심기를 하는 것이 좋답니다. 올려 심기의 경우 피트모스와 펄라이트 또는 피트모스와 왕겨의 비율을 최소 7:3이나 8:2 정도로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사질 토양의 경우는 흙과 피트모스를 골고루 섞어 심어도 무방합니다. 이때도 최소 피트모스의 비율을 50% 이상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블루베리 토양 만듦에 있어서 기본적인 것을 말씀드렸고요.
저희 농장 안의 토양은 보시다시피 사질이라기보단 점토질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배수와 통기성이 많이 신경 쓰이거든요. 그리고 저희 비닐하우스 안은 땅은 평평해 보일지라도 땅속의 물길이 요렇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보시면 요 관 보이시죠? 관을 심어서 유공관을 한쪽으로 심어 놨습니다. 이쪽에는 항상 물이 많이 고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유공공 라인을 하나 심었습니다. 유공관을 제가 심을 만큼 배수는 블루베리 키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블루베리의 기본 중에 기본은 아마도 금방 말씀드린 배수라고 생각합니다. pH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pH가 부족하다 해서 블루베리가 죽지는 않아요. 물론 상태가 메롱 상태로 되고 상태가 안 좋지만 그래도 잘 죽지는 않아요. 하지만 배수가 불량하게 되면 블루베리는 뿌리가 부패돼서 바로 죽습니다. 어찌할 방법이 없어요. 물론 초기에 발견을 해서 분갈이를 하면 살 수 있지만 대부분 배수가 불량하면 죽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통기성 확보와 그리고 적절한 산도, 요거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시고 블루베리 토양을 만드시면 됩니다. 로타리를 한번 4번 쳤어요. 첫 번째는 3년 동안 작물을 키우다 보니까 비료와 퇴비 그리고 농약을 많이 치다 보니까 분명히 염류 축적이 많이 쌓였을 겁니다. 그것을 풀어주기 위해서 한 달 전쯤에 석회고토를 두 푸대를 뿌렸습니다. 뿌리고 로타리를 쳤고요. 그리고 한 열흘 지나서 유황을 넣고 한번 쳤고요. 그리고 나서 또 일주일 후에 유박을 넣고 한번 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왕겨와 가축분 퇴비 있죠. 그거를 넣고 지금 치다가 영상을 찍는 겁니다. 블루베리를 키움에 있어서 한 번에 다 하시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일주일 간격 혹은 열흘 간격으로 천천히 석회고토나 유박, 유황, 가축분 퇴비 이런 것을 천천히 넣고 로타리를 치고 만드십시오. 올 겨울에 만드셔 갖고 내년 열심히 키우면 내후년부터는 어느 정도 수확이 가능할 거라 판단이 됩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토양 만듦에 있어서 중요한 통기성, pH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영상이 끝난 후에 더 열심히 쳐서 땅을 더 부드럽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